친절한 이서방 전복에서 어제 주문한 전복이 오늘 도착. 이제부터 개봉하겠습니다. 전복의 신선함을 유지시켜주는 얼음 생수병 2병을 보내주네요. 생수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전복 손질칼이 들어있어요. 이거 하나면 전복 손질 끝! 완도에서 주문 즉시 채취한 전복 등장. 보이시나요? 아직 오픈도 안 한 산소 포장팩 안에서 전복이 꿈틀거리고 있어요. 이제 완도에서 온 싱싱한 전복을 오픈해볼게요. 너무 신선하다 못해 포장팩에 착 달라붙어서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 성인 남자 힘으로도 떼기 힘드네요. 얼마나 싱싱한지 딱 보이시죠? 와, 모든 전복이 너무 신선하게 살아있어요. 껍데기에 붙어있는 해조류, 굴딱지까지 무게로 잡는 것도 많죠? 저희는 최대한 깨끗이 제거한 후 순수 전복만 보내드립니다. 친절한 이서방 전복은 미역과 다시마를 먹여 오랜 기간 정성을 다해 키운 영양가 높은 명품 완도 전복이에요. 이렇게 신선한 전복을 정직하게 판매하는 친절한 이서방 전복! 24시간 전화문자 상담합니다. 010-6836-3342. 완도 전복은 친절한 이서방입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